이미 시작된 통일 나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은 생생한 북한 소식과 함께 구체적인 기도 방향에 대해 이야기하고 기도하는 시간으로 함께 하십니다. 이미 시작된 통일나라. 먼저 생생한 북한 소식 함께 하시죠. 뉴코리아 뉴스 김단 기자 연결합니다. 김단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도 바쁘게 지내시죠? 2주 만에 인사드리는데 목소리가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생생한 북한 소식 이번 주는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나요?
예, 오늘 북한 식량 문제에 대한 소식하고, 그다음에 이제 러시아와 천연가스관 연결하는 것들 등등 해서 몇 가지 소식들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첫 소식입니다. 유엔 산하 세계 식량 계획이 더 이상 기부금이 들어오지 않을 경우 내년 1월경 대북 원조가 중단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성적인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북한 주민들에게 큰 타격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부자들에게 4,700
저는 제가 대학 졸업할 때 이제 4학년 때 수업을 들으면서 어떤 이제 레포트 작성 때문에 어떤 책을 봤는데 그 내용 중에 우리나라가 통일 대비에 대한 특히 이제 영역별 통일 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내용을 보는데 정말 우리나라의 각 영역 안에서 통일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구나라는 거에 저도 되게 깊이 공감을 하면서 아, 이 일이 분명히 이루어져야 될 일인데 지금은 전혀 되고 있지 않다는 생각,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런 준비에 저도 뭔가 해야 될 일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고요. 그러면서 이 통일한국을 준비하는 것, 통일 코리아를 준비하는 것이 정말 꼭 필요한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그 생각을 계속 이어가는 중에 저도 모르게 막 심장이 크게 뛰는 거예요. 아, 이 일이 마치 저의 사명인 것처럼 다가오기 시작했었어요. 그러면서 이게 오히려 내 삶의 사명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관심을 더 갖게 됐고.
없으시다 그래가지고 세계 식량 불안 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 주민의 경우 760만 명이 영양실조로 고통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아시아에서 최악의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차원에서 남북 관계 분쟁이 형통없이 발생할 수 있... 예, 감사합니다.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예, 지금 제가 이제 매주 창원 극동방송에서 이미 시작된 통일나라라는 코너에서 북한 소식 브리핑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이걸 전화 연결을 통해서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금 전화 녹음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북한에서는 저는 군인 가족이에요. 아빠가 북한의 군 생활 10년이잖아요. 아빠가 온성 쪽에 저희 고향에 군복무 왔다가 엄마랑 눈 맞아서 먼저 저를 낳았어요. 그리고 아빠 제대하고 결혼하시긴 했는데 아빠가 7살 때 탄광, 이거 엄마한테 상처라서 제가 자세히 못 물어봤는데 탄광 제대하고 탄광 고향 가서 탄광위에서 일하다가 술 아니면 탄광 무너져서 둘 중에 하나를 돌아가셨다고 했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엄마가, 물론 엄마가 되게 생활력이 엄청 강하신 분이라서 장사를 하셨거든요.
이렇게 넣고 다 넣었잖아요. 넣고 요거를 잡아서 뚜껑을 그냥 비스듬하게 한 다음에 닫고 이거를 하나씩 먼저 이렇게
근데 하다가 제가 9살 때까지는 잘 살았어요. 그러다가 저희 집에 뭔가 잘 살다 보니까 뭐 집안 환경이 좀 바뀌잖아요. 산 물건 같은 것도. 그러다 보니까 그 촌이었어. 촌에서 뭐 막강이어서 첫 번째 잘 살다는 거, 두 번째를 잘 살, 그 정도로 잘 살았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안에 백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그 보안, 그러니까 경찰서죠. 동에 있는 경찰서 그쪽에서 저희 촌에 있는 경찰서에서 와갖고 다 실어갔어요. 왜냐하면 저희 돈이 아니고 국가 돈이잖아요. 사회체제에서는. 그러다 보니 다 실어갔거든요. 그럼 한낮에 갑자기 거지가 된 거잖아요. 그 혹시 모르니까 북한에 은행이 없어서 땅에다 묻어놨는데 급할 때 쓰려고 했더니만 쥐가 다 뜯어먹은 거예요. 그리고 홍수가 나가지고 또 장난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엄청 잘 살다가 한 번에 이렇게 거덜이 난 거예요. 근데 할머니가 예전에 러시아 쪽에 가서 공부하셨거든요. 할머니도 생각이 좀 트인 사람이고 어머니도 되게 날렵하신 분이에요. 되게 조그만데 날렵하신 분. 여기는 내가 살 때 아니다 하고 어머니가 갔어요. 9살 때. 9살 때 엄마가 망하고 얼마 안 있다가 중국으로 갔거든요.
9살 때 미국 이민 가게 됐어요. 1973년도에. 그때 저희 고모부가 유대인 미국인이라 가지고 거기서 가게 됐는데, 미국 가가지고 이제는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게 된 것 같아요. 중학교 때인가 저희 어머님 아버님한테 뭐 했으면 좋겠냐 그러니까는, 야, 여기 태평양 건너서 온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너가 의사가 되고 공부 잘해서 의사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게 꿈이 됐어요. 그게 이제 그 시대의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의사가 되고, 그리고 국민학교 4학년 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니고, 의사가 이제는 의대를 가고 의사가 됐는데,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고 나서 이 끝이 보이더라고요. 아메리칸 드림의 끝이, 저희 같은 경우는 Korean American Dream이죠. The best and the first. 끝이 뭐냐 보니까는 별로 좋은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킹덤 드림이 무엇인가, 그거를 이제 찾게 됐죠.
예, 옮겨서 이렇게 하고 다 이렇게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뭐 상관없어요. 예.
아유, 너무 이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그 세계에서 온 유학생들과 한국의 대학생들과 함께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예.
그리고 168나라와 한국과 함께 통일을 위해서 젊은이들이 기도하고, 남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북한을 기도하고, 그리고 세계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특권을 지금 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 예. 예. 음.
그래서 이게 통일이 남북만 통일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70년 동안 세계 크리스천들이 함께 기도했던 것이 이제는 그 유학생들과 함께 모여가지고 함께 이분들 이 나라를 축복하고 북한을 축복하고, 그리고 우리는 이분들을 축복하고 열방을 축복하고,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이 지금 하나님께서 이 연합의 모습으로 인도하시는 것 같아요.
세 개. 예. 네. 예. 예.
시대적으로.
너무나 좋습니다. 예.
근데 이걸 위해서 교회가 필요한데 <laughs> 교회가 여기 있어.
예.
특별히 스크랜턴 여사님이 시작한 이 대학에서, 그리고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시작한 대학 앞에서 이게 역사적이고 의미가 큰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정말 어떤 용도에 쓸 건지에 대한 그게 명확해야 이렇게 조그만 뭐랄까 증명사진 정도만 받을 건지 아니면 좀 파일 크기가 큰 걸로 받을 건지.
아니 뭐 당연히 현장에서 찍어도 되겠네. 사진 안 믿는 사람들.
그래도 되게
어제 지난번에 회의에서 나온 건데 명확한 용도가 없이 사진을 보내라 그러면 받는 사람도 좀 애매하고 그 사용하는 저희도 사진의 크기에 따라서 살 수 있는 게 한정적이거든요.
그렇지. 자연스럽게 찍은 일종 아이디 카드로 1차적으로
그렇게만
예, 얼굴이 정확하게 나온 걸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치, 그럼 그렇게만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거를
우리 회원 카드로, 조합원 카드.
회원
사진 좀 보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창립총회가 끝나고 한 달 이내에 뭐 그게 끝나고
저는 한 달 정도 지나야 돼요.
그러면
이제 통일코리아 협동조합이 2013년 11월 11일 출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통일코리아 협동조합을 출범할 때 질문을 합니다. 왜 통일코리아 협동조합이냐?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통일코리아라는 거죠. 지금 남북관계는 암울하고 캄캄한 어둠이지만 이미 온 통일을 살아가는 사람, 통일이 적과 꿀이 흐르는 아름답고 광대한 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남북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통일을 꿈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일 필요가 있다는 데서 통일코리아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왜 협동조합이냐라는 거죠. 협동조합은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1인 1표를 가진 주인으로서 이루어지는 조직입니다. 따라서 이 모임을 통해서 이 영역을 넓혀가는 이런 모임이 통일코리아 협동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간장, 후라이드 양념.
이건 양념.
완벽하구만.
완벽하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포를 쏴요.
자, 먹자. 가자고. 같이 가라.
나 사람답게 나왔어.
<laughs> 사람답게 내가 찍을 줄 알지.
좋았어.
좋아.
다 올려야지.
이게 뭐라고 적는 거야, 이거?
오늘 동아리 딸들이랑 같이 사진 찍으러 나왔어요. 딸들한테 좋은 추억 만들어 주려고 같이 오늘 <laughs> 어색하지만 카메라 앞에서 어색하지만 같이 사진 찍으려고 나왔어요. 네, 통일 코리아를 통해서 저와 같이 한국에 와 있는 사람들이건 아니면 한국에 사시는 한국 사람들이건 같이 통일을 준비하는 마음이 열려 있었으면 좋겠는 바람이에요. 아직 그게 먼 꿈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우리 자체 지금 본인 옆에도 살아가고 있잖아요. 저와 같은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같이 아울러서 사는 거기 때문에 기왕이면 손잡고 으쌰으쌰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North Korea, South Korea, Diaspora Korea. 그러면서 이런 말씀하세요. North Korea는 순교의 나라고 South Korea는 순종의 나라고 Diaspora Korea는 순결의 나라다. 이 세 나라가 하나 돼서 One Korea다. 이미 One Korea다. 이미. 그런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나님 나 북한 갈 때가 됐습니까? 해가지고 북한 간 거예요, 여기.
이거 겨울에 단기 선교로 가는데 그 북한 접경 지역 너무 가고 싶어요.
거기? 아, 원더풀. 이 원수들이 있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친구를 만들라고.
음,
프렌즈라고 옆에. 그리고 이 할머니는 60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평양 가는 거예요.
음.
거기 고향이 평양이에요. 요쪽이 남한이고 요쪽이 북한이고. 그러니까 여기 테이블에서 허락받고 찬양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내용에 돌아가면서 축복했어요. 하나님 이 나라 두 나라를 축복해 주세요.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그냥 사진 찍은 모습인데 저는 북한에서 남한으로 왔다 갔다 38번을 했어. <laughs> 그래서 북한을 38번 갔다 왔어. 문제를 얘기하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문제 속에 그 안에 하나님의 보물을 발견해 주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통일코리아란 남한 출신, 북한 출신의 사람들이 이웃으로 함께 살면서 가족처럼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통일코리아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주신 것을, 그리고 이 비전을 받았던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가 아는 만큼 지금 살아내는 사람들의 시대가 오지 않았을까. 이 살아낼 때 이 통일이 쉬워지고 살아내는 거 보고 통일을 볼 것 같아요. 이 살아내는 사람 보니까 통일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거를 보고 이 동서남북이 퍼지지 않을까.